안녕하세요. 그래서 OSIV가 뭔데? 라는 주제로 발표를 하게 된 엔카닷컴 backend 일 팀 김용철입니다. 우선 간단하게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는 개발을 시작한 지는 십육 년 정도 되었고 엔카에는 공구 년도에 입사하여 십사 년째 backend 개발자로 근무 중입니다. 엔카의 여러 도메인을 거쳐 현재는 홈서비스, 안전거래, 자동차 주요 옵션 도메인을 개발 및 운영하고 있습니다. 목차인데요. 저는 이번에 multi data source의 transaction 처리와 오에스아이브이를 통한 제이피에이 영속성 관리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엔카에서 차를 거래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여러 서비스 중에 엔카 홈서비스와 방문 픽업이 있습니다. 홈서비스는 차를 집으로 배송받아서 칠 일간 타보고 구매를 결정할 수 있는 서비스이고, 방문 픽업은 직접 딜러가 있는 상사에 방문해서 차를 보고 가져간 뒤 칠 일간 타보고 구매를 결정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믿고라는 서비스를 새로 런칭하게 되었는데, 믿고는 딜러를 만나지 않고 믿고 전용 공간에서 자유롭게 차를 보고 가져간 뒤 칠 일간 자유롭게 타보고 구매를 결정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홈서비스는 저희 팀에서 홈서비스 디디디라는 주제로 발표한 영상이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엔카가 광고에서 거래 플랫폼으로 확장을 하면서 위와 같은 구매 프로세스를 가진 서비스가 계속해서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상담이나 결제, 계약, 구매 등 중복에 가까운 비즈니스 코드가 생겨나고 새로운 서비스가 생길 때마다 이 과정의 반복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로 묶을 수 있는 코어 형태로 도메인을 재정의해야겠다고 생각이 들었고, 그 첫걸음으로 기존 서비스의 데이터는 유지하되 에이피아이를 통합하거나 서로 다른 디비의 transaction을 처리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multi data source를 우선 적용하기로 하였습니다. 저희는 Spring Data 제이피에이, Gradle 기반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application yaml에서 디비 설정을 해주도록 합니다. 코드로 작성해도 되긴 하지만 저는 yaml로 하는 게 훨씬 편해서 YAML 파일로 설정하였습니다. Single data source일 때는 왼쪽처럼 설정하셨을 테지만 multi data source의 경우에는 그냥 하나 더 추가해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예시에는 둘 다 PostgreSQL을 설정하였지만 오라클이나 MySQL 등으로도 설정이 가능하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config class 설정입니다. Spring Data 제이피에이에서 single data source일 때는 설정 파일에서만 설정해도 auto config를 통해 디비 connection이 생성되지만 multi data source일 때는 귀찮지만 config class를 생성해줘야 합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Entity Manager Factory 알이에프를 통해 repository에서 사용할 Entity Manager를 지정하고 Transaction Manager 알이에프를 통해 repository에서 사용할 Transaction Manager를 지정하고 base package를 통해 패키지 기준으로 설정 repository 범위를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기본적인 설정은 끝났습니다.
근데 이렇게 설정하고 저희가 어플리케이션을 실행시켜 보니 디비투의 transaction이 동작하지 않았습니다. 설정은 분명히 잘 한 것 같은데 뭐가 문제였을까요? 아시는 분들은 이미 다 알고 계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알고 나서 다시 소스를 보니 뭔가 좀 이상하긴 하네요. 네, 맞습니다. Transactional annotation 부분인데요. 저희가 앞서 config 클래스에서 data source별로 설정을 했었는데 그 부분에 대한 명시가 따로 없습니다. 이렇게 단순하게 transactional만 선언해주면 알아서 data source를 매핑해서 가져가면 너무 좋겠지만 아쉽게도 그렇게 되진 않습니다. 그러면 저 transactional annotation은 어디 쪽 data source를 바라보고 있는 걸까요? Transactional은 기본적으로 config 클래스 내 primary annotation이 달려있는 디비의 transaction을 바라보게 됩니다. Primary라는 annotation을 통해 동일한 타입의 bean에 대해서 주입 우선권을 부여받게 되는 것이지요. 근데 만약에 개발자가 깜빡하고 primary annotation을 설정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될까요? 만약 primary annotation이 달려있지 않다면 어떤 디비에 transaction을 걸지 모르기 때문에 transaction이 역시나 동작하지 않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transactional annotation에 모두 value 값을 설정해주면 value 값에 따라 디비 transaction이 정상적으로 잘 동작합니다. 저희도 이렇게 설정을 하고 나니 잘 적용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저희는 또 다른 에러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Lazy Initialize Exception이라는 Hibernate의 exception입니다. 이 에러는 오에스아이브이로 인한 이슈였는데 혹시 오에스아이브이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혹시 이 warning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Spring Boot 이 점대 이상을 사용 중이라면 아래 경고를 한 번쯤 보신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아직 못 보셨다면 로그 올라올 때 한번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말하는 Spring JPA Open in View가 오에스아이브이를 말하는 건데요. 로그를 보면 디폴트로 설정이 되어 있고 그래서 view 렌더링 동안 디비 query가 수행될 수 있다. 이 경고를 설정으로 비활성화할 수 있다. 뭐 이런 내용인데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에스아이브이는 config에 기본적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Config를 보면 Open Entity Manager in View Interceptor로 등록해서 적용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구현체인 Open Entity Manager View Interceptor를 좀 들여다보면 preHandle에서 Entity Manager를 오픈하고 after completion으로 closed 하게끔 되어 있네요. 그러면 preHandle과 after completion은 언제 호출되는 걸까요? 이걸 알면 오에스아이브이의 생명주기를 조금 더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위 그림과 같이 스프링의 웹 처리 과정을 보면 preHandler의 경우에는 컨트롤러가 호출되기 전 실행이 되고 after completion은 view가 끝난 후 실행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즉 오에스아이브이를 설정하게 되면 영속성 context가 컨트롤러의 request를 보내기 전부터 view가 끝날 때까지 유지된다는 걸 알 수 있겠네요. 실제로도 이렇게 구현되어 있는지 궁금해서 오에스아이브이를 true로 설정하고 어플리케이션을 실행해 보았습니다. 여기 로그를 보시면 transaction이 종료된 시점에 not closed prebound JPA Entity Manager after transaction 이라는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해석해보면 transaction 후 사전 binding된 JPA Entity Manager를 닫지 않는다 라고 하고 있죠. 즉 Transactional은 끝났지만 영속성 context는 계속 유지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후에도 영속성 context에서 해당 객체 조회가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오에스아이브이를 false로 설정하고 어플리케이션을 실행해 보았습니다. 역시나 transaction이 종료되는 시점에 로그를 보니 Closing JPA Entity Manager라고 나오네요. 즉 오에스아이브이를 적용하지 않으면 transactional이 끝날 때 영속성 context도 같이 종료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후에 영속성 context에서 해당 객체를 조회해 오려고 하면 예외가 발생하게 됩니다. 오에스아이브이의 생명 주기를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클라이언트 요청이 들어오면 필터나 interceptor에서 영속성 context를 생성합니다. 이때 transaction을 시작하는 건 아닙니다. Transaction을 시작할 때 위에서 미리 생성한 영속성 context를 이용해 transaction을 시작하고 종료가 되면 transaction을 commit하고 transaction을 종료합니다. 다만 이때 영속성 context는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따라서 컨트롤러와 view까지 영속성 context가 유지되므로 조회한 entity는 영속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lazy loading이 가능한 것이지요. 그리고 필터 혹은 interceptor로 로직이 다시 회귀한 경우 그때 영속성 context를 종료합니다. 이때는 flush가 아닌 close method를 호출하게 됩니다. 다시 exception으로 돌아와서 오에스아이브이를 몰랐을 때 저희는 위 그림처럼 디비원과 디비투의 transaction이 각각 잘 동작하리라 생각하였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exception이 발생하였죠. 오에스아이브이는 디폴트 설정이 true라고 봤는데 왜 false로 설정했을 때처럼 exception이 난 걸까요? 왜 그런지는 다음 장에서 계속 보겠습니다. 앞장처럼 동작하리라 예상하였지만 실제로는 위 그림처럼 동작하고 있던 것이었죠. 오에스아이브이를 true로 설정하게 되면 최초 연결된 세션을 재사용하여 multi data source인 경우에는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Single data source에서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지만 multi data source에서는 오에스아이브이를 설정하게 되면 영속성 context도 한 번 생성하고 따라서 connection을 한 번만 획득하기 때문에 data source의 선택도 필터 또는 interceptor가 호출되는 시점에 단 한 번 이루어집니다. 즉 data source의 분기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에스아이브이를 false로 설정하면 transaction이나 connection이 transactional 내에서만 동작하기 때문에 저희가 처음에 의도한 대로 디비원, 디비투에서 각각 잘 적용합니다. 또는 디티오나 브이오로 옮겨서 반환하거나 command와 query를 분리해서 transactional 범위 안에서 처리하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근데 오에스아이브이를 true로 설정한 채로 디비원, 디비투 모두 잘 작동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다행히도 스프링에서 필터와 interceptor로 오에스아이브이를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필터와 interceptor로 오에스아이브이를 설정하는 방법은 그렇게 어렵지 않고 조금만 찾아보시면 쉽게 적용하실 수 있습니다. 디비원과 디비투의 Entity Manager를 필터와 interceptor에 등록만 해주시면 됩니다.
오에스아이브이를 필터로 적용하고 나니 저희가 의도한 대로 multi data source에서도 transaction이 정상적으로 잘 처리가 됨을 확인하였습니다. 모든 이슈들은 처리가 되었지만 오에스아이브이가 좋은 건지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에스아이브이를 설정하면 transaction 시작처럼 최초 데이터베이스 connection 시작 시점부터 에이피아이 응답이 끝날 때까지 영속성 context와 디비 connection을 유지합니다. 그래서 view나 에이피아이 컨트롤러에서 지연 로딩이 가능하므로 유연하게 코딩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에스아이브이를 적용하면 같은 영속성 context를 여러 transaction이 공유할 수 있다는 점을 주의해야 합니다. 프레젠테이션 계층에서 entity를 수정하고 나서 비즈니스 logic을 수행하면 entity가 수정될 수 있다는 점도 유의해야 합니다. 그리고 지연 로딩에 의해 프레젠테이션 계층에서도 에스큐엘이 실행되기 때문에 성능 이슈를 신경 써야 합니다. 그러면 오에스아이브이를 적용하는 게 좋을까요? 적용하지 않는 게 좋을까요? 궁금하실 수 있습니다. 오에스아이브이를 적용하면 지연 로딩 사용을 사용할 수 있고 transaction 안에서 처리하지 않아도 되므로 유지 보수가 편리한 점이 있지만 너무 오랜 시간 디비 connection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실시간 트래픽이 중요한 어플리케이션에서는 connection이 모자라 장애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게 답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저희가 경험한 바로 말씀을 드리자면 트래픽이 많은 고객 서비스라면 설정을 끄는 게 좋을 것 같고 트래픽이 좀 적은 관리자 같은 시스템이라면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개발 환경이 어떤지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거기에 맞춰서 적용 여부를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엔카에 타세요.
지금 엔카에 타세요!